토론 모델이 뭐예요?
있는 그대로의 물처럼 원활하게 흐를 수 있도록 있는 그대로 투명하게 이렇게 전달하는 거.
거기에는 어떤 우리의 사견이라던가 뭐 생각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는 전혀 안 된다 그랬죠. 하지만 그렇게 통역하는 게 과연 답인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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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우리의 사견이 들어가지는 않지만 문화적인 차이나 예, 정보를 소통할 수 있게 하는 게 우리의 역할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람에 대한 정보, 수신자에 대한 정보와 송신자에 대한 정보를 우리는 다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번에 제가 워크샵을 했을 때, 워크샵 통역을 했을 때 그게 호주하고 영국하고 싱가포르하고 이런 데서 오시는 분들이 이야기를 막 하는 거였어요. 연극, 배리어 프리 공연 접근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 워크샵이. 그런데 농인이 왔어요. 근데 이 친구가 연극에 대한 것도 전혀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왔다면 그 내용을 과연 어느 만큼 수용하고 어느 만큼 알게 됐을까, 알 수 있을까. 우리는 그 농인의 이 언어를 여기서 이 말해지는, 이 말하고 있는 이 언어, 쉽게 말하면 배리어 프리라는 단어조차도 이 농인이 과연 수용할 수 있는 상황에 있는 사람인가, 그 단어도 이해하고 그 단어에 대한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한 기본적인 의미를 알고 지금 이것을 포럼을, 이 워크샵을 온 건가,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빨리 알아챌 필요가 있어요. 내가 아는 농인이 왔다면 상관없지만 전혀 모르는 농인이 왔다면 물어볼 필요도 있어요. 아, 이쪽에서 혹시 공연하세요? 뭐 연극 관련된 일 하세요? 뭐 이런 거 간단하게 물어볼 수 있죠. 그럼 아니 그냥 궁금해서 왔어요. 저 몰라요 이거. 이러면 이제 우리는 통역을 어떻게 풀어나갈 건지에 대한 방향을 잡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근데 그 사람이 연극계에 굉장히 오래 있었어. 연극 용어를 다 알아. 그럼 우리가 굳이 그 단어 하나하나를 다 막 설명해 줄 이유가 없죠. 통역을 하는 과정에서. 첨가해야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 단어를 지화로 써줘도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근데 그런 공연 정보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는 농인이 왔어. 그럼 어떻게 지화로 쓰면 알아요? 지화로 쓰면 몰라요. 그랬을 때는 우리가 지화로 쓰거나 아니면 지화로 쓴 것에 대해서 수화로 다시 재정의 해줘야죠. 그쵸? 그런 일들이 수화통역사가 해야 되는 일들 중에 하나인 거예요. 의사소통 영역에 있어서 그것들이 다 구성 요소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또 기본적인 요소가 있다고 해요. 뭐 언어 민족적 측면과 비언어 민족적 측면. 언어가 있을 때랑 언어로 표현할 수 있을 때랑 언어가 아닌 다른 형태의 무언가를 봤을 때도 그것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의미인가, 그것이 어떤 의미인가, 그걸 우리가 읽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선생님, 불특정 다수일 경우에는 어떤 사람을 기준으로 두고 해요?
네. 불특정 다수일 때는 사실은 농인들이 여러 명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 명이 오는 경우가 있으면 중간에 저는 한번 checking해요. 예를 들면 수화하다가 이해하십니까? 하고 물어봐요. 그러면 아, 이해한다라는 반응들이 나오거나 지금 단어가 그 단어 딱 그 단어가 딱 나왔을 때 이 단어 의미 설명하고 이해? 하고 물어봤을 때 이러면 다시 재설명해요. 그리고 다시 돌아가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아는 정보 내에서 쭉 가는 게 아니라 다시 재확인하죠. 사실 이거는 어떤 왜 음성언어 통역을 하는 사람하고 왜 다른가를 고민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사실 음성언어 통역하는 사람이 부스에서 막 통역을 하는데 <laughs> 너 아니? 모르니? 물어보지 않죠. 그쵸? 절대 물어보지 않아요. 근데 농인들은 되게 특수한 형태. 왜? 눈을 마주치고 있잖아. 예를 들어 우리가 중계 통역을 하면 그걸 안 해도 돼요. 중계 통역을 했을 때는 일단은 농인들이 어느 정도, 그래서 저는 항상 현장에 나가면 뭘 하냐면 어떤 농인들이 왔나 봐요. 부스에 들어가서 가만히 <laughs> 앉아있는 게 아니라 먼저 이 행사에 온 분들 중에서 어떤 농인들이 왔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요. 체크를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예를 들면 교수님들이 왔어. 보니까 교수님들이고 뭐 예전에 뭐 교회나 이런 목사님들이나 이런 분들, 그러니까 문자에 접한 경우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다. 그럼 먼저 딱 파악을 하고 난 다음에 중계 통역으로 들어가서 그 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통역을 하겠죠. 근데 딱 왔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왔어. 이제 이 사업이 뭔지를 알고 싶은 사람들이 왔어. 예를 들면 여기서 무슨 추진하는 사업이 있는데 도대체 이 사업이 무슨 사업이지? 나 그게 너무 궁금해. 아무것도 아는 정보가 없어. 이런 사람들이 왔어요. 그럼 중계 통역할 때 그 사람들 수준에 맞춰서 통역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먼저 대상을 확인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수화 통역은 눈을 마주치고 통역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바로 저 사람이 내 말을 이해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바로 그 자리에서 피드백을 받아요. 그게 상처이기도 하고 내가 수화를 지금 못하나? 이런 상처이기도 하지만 저 사람이 빨리 이해할 수 있는 그 통역으로 내가 어떻게 수위 조절을 해야 되는지를 그 자리에서 바로 피드백하면서 수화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농인이 한 명도 안 왔어. 그런데 외국 농인이 한 명 딱 앉아있어. 행사하는 곳에서 아까 공연하는 데서는 외국 농인들이 막 오시거든요. 포럼이나 이런 데 워크숍 같은 거 할 때 농인들이 와. 외국 농인들이 와요. 그러면 저는 무슨 수화를 쓸 것인가 고민하죠. 그러면 한국 수화 다 버리고 도상성 있는 수화로만 가요.
아, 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한국 수화 그냥 버리고. 저는 국제수화를 잘 몰라요. 그 국제수화 할 수가 없어. 하지만 국제수화의 많은 요소들은 알아요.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요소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요소를 접목해서 수화를 해요. 외국 농인들이 왔을 때 혹은 외국 그 손님들이 왔을 때 그때 한국 수화를 아무리 해도 이 사람들이 잘 느낌이 없잖아요. 그럴 때는 수화가 이렇게도 표현이 된다는 거를 좀 보여주기 위한 통역을 해요. 어차피 이 수화 자체는 행사용 수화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저희가 농인들에게 직접적으로 그 내용을 정보를 전달해주기 위한 통역이 아니라 행사용으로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행사용으로 보여주기 식으로. 그럴 때는 온 손님이 누구냐, 온 청인들이 누구냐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수화를 표현할 거냐를 바꿔요. 근데 그런 것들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건 저의 생각이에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